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할 맵인데요. 오늘은 모드를 안 할 겁니다. 맵에 한번 이렇게 맵이 많은데 이거 저도 처음에 이게 스폰지밥 맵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아니더라고요. 이게 국민 게임. 그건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 맵이었습니다. 대박. 그래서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저도 이거 처음 본 건 아니지만 이게 그 클랜 그건가? 와, 이게 대포 석궁 아니고 제가 요즘 안 해서 오! 박격포다. 박격포. 엘릭서 저장소, 골드 저장소, 아처 타워. 화살, 화살, 화살. 난 아처다. 적군, 적군, 적군. 적군. 떡게! <laughs> 맵을 돌아다녀보죠. 이건 다이아, 다이아. 근데 이게 훈련소? 장벽은 레벨 6과 7이 있네요. 자, 여기가 바로 마법 훈련. 마법사 타워. 마법사 타워. 오! 이건 뭐지? 뭐지? 옆으로 안 가죠? 이게 뭐지? 야, 오. 대박. 이쪽 안으로 떨어져. 와우! 이래요 마법사 타워죠. 이거 투불도 아닌데? 투불도 아니에요. 뭐, 지금 제 모습을 일단. 오! 공중부양! 역시 마법사답게 공중부양을 하군요. 역시. 역시 마법사여서 공중부양을 하니. 다른 데로 돌아다녀보죠. 네. 점프. 이거 보시면 대포죠? 아처타워는 아까 봤고.
아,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방송하기 전에 살짝 둘러봤는데 아처킹 없어요. 와, 여기 바바리안 킹은 있는데 아쉽게도 바바리안 아처킹이 없네요. 이야, 난 너, 에, 오, 받아라. 난 너의 고데기에, 오. 두두두두두두. 골드를 뺏어라. 노티님이 그 모드를 했었죠. 그런데 저는 모드를 못 깔겠어요. 슈슈슈. 여기가 마법 정제소? 여기 다크 엘릭서 그거 정제소 있었는데 여기 워낙 일단 중심으로 가보죠. 어? 아닌데? 이거 아닐 텐데? 아, 이게 그 클랜이다. 어! 아, 아깝다. 도도도도도. 하늘을 걷는 남자. 바로 나다. 니닌, 니닌. <laughs> 이게 엘릭서고요. 이렇게 보시면 골드, 다크 엘릭서. 들어가 보죠. 다시 못 나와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건가 봐요. 이쪽 파면 세상에 끝나요. 이걸로 캐보죠. 이걸로. 아니, 캐지 않는 게 좋아요. 원래 여기에서 시작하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다시 올라가죠. 어후, 어후, 어후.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하늘을 걷는 남자. 하늘을 걷는 남자. 다크 엘릭서 정예조를 보여드렸는데. 아, 맞다. 여기가 훈련소예요, 훈련소. 훈련소! 훈련소! 제가 지금 이걸 고쳐야 되는데, 이걸, 맞다. 요걸, 이렇게, 흙으로 싸. 와, D. 하고 여기다 불을 붙여주면 될 거예요. 응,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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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제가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오, 됐다, 됐다. 와, 제가 잘못했네요. 됐다. 훈련소가 됐죠? 옮겼어! 잠깐만요. 제가 빨리 이걸 또 옆에, 그러니까 이런 나무가 있으면 안 돼. 이거 석탄블럭이어서 잘 샀는데? 응. 아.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아요. 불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 붙이는 건 옮겨가서 안 됩니다. 이게 엘릭소 정제소. 와. 엘릭소 별로 없어. 여기 광산. 오, 광산이 좀 잘 돼 있어요. 와, 금도 딱 다 돼 있고. 퀄리티 짱. 퀄리티 대박. 와. 아, 다크 엘릭소 정제소 보여드려야 돼. 이거 뭐지? 모르겠구만. 오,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크 엘릭서 정제소예요. 잘 만들었나요? 저는 별로 안 해봐서 이게 잘 만든 건가? 이거 상당히 고퀄리티? 상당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이걸 거대 석궁. 다크 엘릭서 저장소다. 정제소. 이게 박격포. 발사 준비! 박격포! 쏴라! 부! 두! 후! 어! 왜 뚫려있지? 막아놔야겠다. 룰루룰루루.
다크엘릭서 전재서. 마법사 타워가 전 제일 신기해요. 투벌도 있는 게 아니고, 투벌도 있는 게 안 되고, 아니고, 지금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보니 안 보이네. 그래서 마법사 타워가 전 가장 신기했던 거예요. 네. 마을회관으로 갑시다. 마을회관이 어디 있을까요? 장인네 집 안 보여드렸죠? 장인네 집. 그거 잘 만들어주셨어요. 있는 건 다 있네요. 있는 건 다 있는 건 아니라. <laughs> 바로 마을회관에서 끝내고 싶은데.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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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로스. 여기 창문이다. 문으로 들어오지 못해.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제가 스킨이 바뀌었죠? 아, 죄송, 도티님. 죄송해요. 도티님 스킨으로 저도 병땡년을 맞이해서 도티님 스킨, 원숭이에서 저의 스킨으로 일단 바꿔봤습니다. 헤헤헤. 헤헤헤. 헤헤. 엉덩이 보여드려야 된다. 아, 엉덩이 안 섹시했지. 여러분, 어떡해요? 잘 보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저는 시청자분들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저는 금광이 가장 좋았습니다. 금광. 아이씨. 이렇게. 전 금광이 가장 좋았는데요. 어떻게, 여러분 뭐가 좋으셨나요? 뭐지? 캐놔야겠다. 여러분 뭐가 재밌으셨나요? 나는 바바리안이다. 저는 금광이 가장 좋았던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전 다음 더 재미있는 장난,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니면 장난감. <laughs> 네, 여러분 안녕.